제가 어제 이거 한 번 연습해봤는데 계속 틀렸었거든요.
네, 맞아요. 정한 형이 많이 틀리더라고요.
딱 안무를 추다가도 내 차례 되면 또 틀렸어. 막 이랬는데 오늘은 넘어지는 거랑 소리 지르는 것만 나와가지고.
아, 그거 되게 재밌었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되게 어떻게 나올지 되게 기대가 돼요.
표현을 못했어. 용기가 부족했어. 사랑이란 말을 조금이라도 일찍 알았다면. 표현을 못했어. 내 맘이 서툴렀어. 표현을 못했어. 용기가 부족했어.
Left and right, left and right, left and right. 기분 좋을 땐 걱정 없이 하면 돼. 뭐가 그리 걱정돼. 더 멀리 멀리 날려보자 하늘 위로. Yeah. Home run, go home run. 저 멀리 담장 넘기자. I can't stop the feeling. Oh my, I can't stop the feeling, feeling. 높이 뜬 공이 저 태양을 가리게 home run. 꿈의 여정은 끝이 없겠지만.